아, 네. 어려움에 골라서 깨는 거라서 이분이 또 어렵게 잘 만드니까. 오토 스크롤이네. 아유, 스핀이면 좀 표시 좀 해주자. 아. What? 던지고. 아, 히든이 쳐지네? 용암 밑에서 이렇게 히든 쳐지는 거. 우이. 폭탄을 잡았어야 했고, 던지고 스핀 빡빡빡. 사실상 쉘점프만 없지 이런 것도 카이조라고 볼 수 있거든요. 아, 뭘 해야 되지? 아, 이건가? 오케이. 어이, 갑자기 쉘점프. 파팜님 안녕하세요. 와, 저 가시 죽는 거 좀 심하네. 와, 대박. 나이스. 오, 세이버 있어. 에 B 나라 나라 찍어. 와, 요거 가이드 잘 돼 있는데 나름. <laughs> 오케이. 와, 뭐야. 가시돌이 밟고 올라가는 건데 용암이. 오케이, 그다음. 장난 그만 치고. 아, 진짜. 아유, 진짜.
오케이. 날라가. 점프. 뺨! 와! 와, 좀 늦었으면 못 들어갔겠네. 와! 오! 와, 좀 늦으면 이거 못 들어갔겠구나. 역시 마지막까지 이런다니까, 이 친구. 언제나. 어쨌든 세이브가 있었기 때문에 그나마.